여단장 제가 좀 항상보다 길게 얘기하니까 좀 편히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녁을 명받아 오늘 떠나는 김현종 병장입니다. 여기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저의 인생의 일막을 치웠던 군 복무를 마무리하고 이막의 시작을 여러분에게 신고하고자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특히 이렇게 최전방에서 현역작전을 수행하면서도 오늘 이런 성대한 행사를 준비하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오군단장 이규준 장군님과 자랑스러운 벽골부대의 박진희 사단장님, 그리고 여기에 서 있는 우리 벽골부대 후배 전우들에게 먼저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따뜻한 축하의 말씀을 해주신 벽골전우회 전 회장님이신 이장 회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랜 기간의 군 복무를 이렇게 명예롭게 마무리하게 됨을 개인적으로 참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명예롭고 성공적이었습니다. 만족스러운 군생활이었습니다. 이렇게 명예롭고 성공적인 저의 군 복무의 마무리는 많은 분들이 저와 여정을 함께 해주어서 가능했습니다. 사랑하는 제 아내 박나연이 내조, 듬직하게 성장해준 딸과 아들에게 제일 먼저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잠깐 일어나주세요. 선생님도 앞으로 나와. 여기 있는 남편의 또 아빠의 군복무의 성공을 위해서 우리 가족의 희생이 컸습니다. 그래서 늘 미안했었습니다. 하지만 군 복무 기간 내내 저에게 큰 에너지가 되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장인 장모님과 누님들, 또 형님 내외분, 동생 내외분을 포함한 사랑하는 가족들의 변함없는 응원과 지원에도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제가 항상 용기를 낼 수 있었습니다.
못 받아도 현장에서 생사고락을 같이 했던 전우들에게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갖습니다. 3사단, 5군단, 지상작전사령부 및 멀리 육군본부에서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많은 현역 전우들과 그 가족들이 이 자리에 함께해주고 있습니다. 군 복무를 함께하면서 훌륭한 전우애와 충성 가득한 팔로우십을 보여준 이 자리에 함께한 현역에 있는 전우와 가족들에게도 참으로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조창래 장군님을 포함한 후배 전우들, 수방사 인왕산 산적소대 전우회 김대기 회장님과 전우들, 수방사 거상중대 전우회 이옥원 중대장님과 전우들, 3사단 23년대 고승배 인사장님과 우리 용석봉 전우, 31사단 96년대 진재락 주임원사를 포함한 전우들, 또 제가 이곳 3사단 GOP에서 임무를 수행할 때 같이 임무를 수행했던 전우들 포함해서 김재현, 전용기, 정재수 동기, 또 멀리 미국에서 이번 행사를 위해서 와준 태연 전우, 정세욱 동기를 포함한 육군사관학교 44기 사랑하는 전우들, 정영진 변호사님, 좋은 동기와 강희호 대표님, 32사단 전우인 남정훈 대표님, 이곳 3사단에서 함께했던 이학수 친구를 포함한 메디인 병원 식구들, 백골전우회 주상용 회장님을 포함한 옛 전우들도 이 자리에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정영세 회장님을 포함한 철원 백골 전우회 전우들도 함께하였습니다. 현역과 예비역 전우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 여러분과 함께라면 삶과 죽음이 교차되고, 그래서 때로는 전우의 시체를 넘어야 하는 전투의 현장에서 적과 싸워 승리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적과 싸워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은 저의 평생 전우입니다. 지역 주민과 기관장님들께도 고마운 마음을 갖습니다. 이현종 철원 군수님, 남종현 그래미 회장님, 최명숙 포천사격범죄위 전 위원장님, 강태희 포천사격범죄위 위원장님, 서금석 철원 포훈련장 대책위원회 위원장님, 최승태 철원 환우회 회장님, 정혜수님과 철원 로타리 클럽 회원 여러분, 김화교당 안범열 교무님을 포함한 지역 주민과 기관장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와 제가 지휘한 부대가 군 본연의 임무에 충실하여 승리하는 부대의 역사를 써갈 수 있었습니다.
항상 부대에 도움을 주셨던 존경하는 허정현 회장님, 이창민 공공협력원 원장님과 김용석 대표님을 포함한 협력원 식구들, 최원영 회장님과 회원분들, 이주영 사랑의 징검다리 단장님과 노영근 대표님을 포함한 고양시 식구들, 김성봉 교수님, 김홍규 원장님, 염규상 대표님을 포함한 마음이 따뜻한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부대의 사기를 높이고 전투력을 높이는데 물심양면으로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도 저의 평생 동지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준 학교 동창과 동문들에게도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김현철 친구를 포함한 초등학교 친구들, 정창욱, 임정근 친구, 멀리 미국에서 한 달음에 날아온 정종훈 친구를 포함한 고교 동창들과 동문들에게도 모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우정이 있어서 제가 군에서 자랑스러운 역사를 써갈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 못 오셨지만 많은 부하, 군 선배와 동료, 후배들, 친구들, 사회 선배님들이 저의 군 복무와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 여정에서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을 잊지 못할 전우입니다. 저의 군생활 여정을 함께한 여러분 덕분에 군 복무 기간 내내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하루하루가 배움의 시간이었습니다. 하루하루가 만족과 보람의 시간이었습니다. 주도적으로 제가 군 복무를 할 수 있었고 마음껏 도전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함께해 주어서 저의 개인의 역사와 제가 복무한 부대의 역사를 항상 명예롭게 장식할 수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보내주신 사랑, 우정, 지지, 격려, 조언, 충성을 평생 가슴에 담겠습니다. 군 복무 이후에 앞으로의 삶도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의 도움과 응원에 힘입어 마음껏 정진했던 저의 군 복무가 자랑스럽습니다. 군복을 입고 있는 시간만큼은 항상 국가를 위해 헌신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군 복무 기간 내내 어느 직책에서나 국가 안보를 제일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런 저의 생각과 시간이 자랑스럽습니다.
전역을 맞이한 이 순간이 개인적으로 참으로 행복합니다. 군 복무 기간에 저는 많은 꿈을 이루었습니다. 지적으로, 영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튼튼해졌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포함해서 인생을 함께할 수많은 친구와 식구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행복합니다. 전역 후에도 잘 살겠습니다. 국가와 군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사회와 주변 공동체에 도움이 되는 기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군과 후배들의 발전을 위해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장병과 군인 가족의 사기와 복지에 도움이 되는 일을 계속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자랑스러운 백골부대 장병 여러분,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건승을 소망합니다. 주도와 도전의 정신으로 여러분 개인 하루하루의 역사를 자랑스럽게 써가길 기원합니다. 늘 도전하는 삶이 되길 기대합니다. 자랑스러운 백골부대의 빛나는 승리의 역사가 앞으로도 계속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여기 함께한 모든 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보람과 영광의 묶음이었던 군 복무를 여기서 마칩니다. 여러분 모두의 마음 덕분입니다. 여러분의 그 마음을 제 가슴에 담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